말씀은 역대하 십 장 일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음이더라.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의 왕의 낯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하여 있었더니 이 일을 듣고 여로보암이 애굽에서부터 돌아오매 무리가 사람을 보내어 그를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여로보암이 그들에게 대답하되 삼 일 후에 다시 내게로 오라 하매 백성이 가니라. 르호보암 왕이 그의 아버지 솔로몬의 생전에 그 앞에 모셨던 원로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이 백성에게 어떻게 대답하도록 권고하겠느냐 하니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이 백성을 후대하여 기쁘게 하고 선한 말을 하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나 왕은 원로들이 가르치는 것을 버리고 그 앞에 모시고 있는 자기와 함께 자라난 젊은 신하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이 백성에게 어떻게 대답하도록 권고하겠느냐. 백성이 내게 말하기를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메운 멍에를 가볍게 하라 하였느니라 하니 함께 자라난 젊은 신하들이 왕께 말하여 이르되 이 백성들이 왕께 아뢰기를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은즉 왕은 대답하시기를 네 새끼 손가락이 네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네 아버지가 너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가죽 채찍으로 너희를 치셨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하리라 하소서 하니라. 삼 일 만에 여로보암과 모든 백성이 르호보암에게 나왔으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이르기를 삼 일 만에 내게로 다시 오라 하였습니다. 왕이 포악한 말로 대답할세 르호보암이 원로들의 가르침을 버리고 젊은 신하들의 가르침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더 무겁게 하리라 할지라. 내 아버지는 가죽 채찍으로 너희를 치셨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치리라 하니라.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하나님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하여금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이르신 말씀을 응하게 하심이더라. 온 이스라엘은 왕이 자기들의 말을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갈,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보라 하고 온 이스라엘이 그들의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그러나 유다 성읍들에 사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는 르호보암이 그들의 왕이 되었더라.
르호보암 왕이 역군의 감독 하도람을 보냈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저를 돌로 쳐 죽인지라. 르호보암 왕이 급히 수레에 올라 예루살렘으로 도망하더라. 이에 이스라엘이 다윗의 집을 배반하여 오늘까지 이르니라. 아멘. 역대하는 어, 이 왕들의 공과 과 가운데 어, 가급적이면 공을 기록하고 있고 또 이 뉘앙스가 부족하지만 어, 그 좋은 점을 본받아서 함께 이 바벨론 포로 이후에 돌아와서 하나님 나라를 재건하자라는 어, 이러한 메시지를 중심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남북 분열은 어, 이 에스라도 이렇게 사실적으로 기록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어, 솔로몬이 어, 이 과도한 이 어, 군역을 일으키고 그리고 노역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힘들게 하였습니다. 그러면 사실 솔로몬으로 인하여 성전도 건축되었고 그리고 왕궁도 건축되었고 어, 그리고 여전히 이 어, 애굽의 바로의 딸을 또 중심으로 어, 후궁들의 궁궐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아들 르호보암은 이러한 아버지의 과를 잘 덮고 아버지께서 첫 기브온에서 제사를 드렸던 그 백성들을 위하여 듣는 마음을 구하였던 그러한 마음으로 르호보암이 시작했어야 하나, 이 르호보암은 금수저 아닙니까? 완전한 이 금수저죠. 어, 그는 이 백성들의 마음을 읽는데 실패했던 것입니다. 결국 이 하나님께서는 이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은 어, 형제 중에 한 사람을 왕으로 세우기를 원하셨고, 형제 중에 한 사람이라는 것은 바로 어, 동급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질서적인 권위는 주셨지만 어, 백성들을 함부로 다룰 수 있는 권한을 다윗의 집에게도 주신 적이 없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이 권력을 주신 것이 아니라 권위를 주신 것인데, 르호보암은 금수저로서 또 아버지의 마지막 이 물론 솔로몬이 마지막에 회개했다라고 전도서를 통하여 우리가 예측할 수는 있지만, 그 아버지의 악행, 아버지의 정말 이 과도한 이 백성들을 중노동을 시킨 것을 문제의식을 느끼지 못하고 있었다라는 것이 참 심각하죠. 그 르호보암에게서 안타까운 것은 르호보암이 듣는 마음을 가지지 못했고 그가 선택적으로 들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을 때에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죠. 그래서 그들은 그래도 다윗의 집을 인정한 겁니다. 그때 여로보암이 돌아옵니다. 아, 여로보암이 솔로몬의 낯을 피하여 애굽으로 갔다가 돌아왔는데, 어, 그래서 이 여로보암을 중심으로 온 이스라엘이 르호보암에게 사절에 보면 우리의 멍에를 당신의 아버지는 무겁게 했는데 이제 좀 고역과 매우 무거운 멍에를 좀, 좀 가볍게 해달라. 안 하겠다는 뜻이 아닙니다. 덜어달라는 것이죠. 예, 뭐 덜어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건축이 거의 다 끝났잖아요. 뭐 여러분 여러 가지 뭐 이 성도 쌓았고 어, 국가 재, 재정비도 다 끝난 상태거든요. 그러면 우리 이제 열심히 함께 나라를 지킵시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르호보암이 삼 일의 말미를 달라고 해놓고 이 왕의 그 이 르호보암 왕의 아버지 솔로몬 생전에 모셨던 원로들과 어, 의논했는데, 그때 이 대답합니다. 그 원로들이 왕이 만일, 칠 절에 왕이 만일 이 백성을 후대하여 기쁘게 하고 선한 말을 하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왕이 그들의 말을 들어주십시오. 그리고 사실 그렇게 막 건축할 일도 별로 없어요. 그러면 그들에게 어, 이제는 여러분들이 수고했으니까 우리는 태평성대를 누리고 어, 열심히 뭡니까? 방비를 하자 이랬으면 되는데, 이렇게 하라고 원로들이 말했단 말이에요. 원래 머리가 하얀 이 백발은 영화의 상징 아닙니까? 지혜의 상징이죠. 그래서 잠언서에도 이 백발의 노인을 공경하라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말을 들었어야 되는데, 오히려 이 젊은 사람들, 자기와 함께 자라는 젊은 신하들, 이들은 이, 이들 또한 금수저들이죠. 그들이 어떻게 말합니까? 야, 이렇게 말해라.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매운 멍에를 가볍게 하라 했는데, 이들이 뭐라고 대답하라고 했냐면, 어, 내 새끼 손가락이 내 아버지 허리보다 더 굵다. 내가 더 혹독하게 너희들을 다루겠다. 그리고 우리 아버지는 채찍으로, 가죽 채찍으로 이를 치셨으나 나는 정갈 채찍으로 하겠다. 이렇게 말을 하라는 거예요. 이건 선택입니다. 르호보암이 무엇을 선택하느냐가 그의 가치관이죠. 우리는 이 뭔가를 좋아하고 뭔가를 싫어하고 어, 그리고 무엇을 지향하는 것, 이런 것들을 좀 쉽게 보는데 그게 가치관이거든요. 르호보암은 노인들의 교도를 버리고 젊은 사람들의 이 잘못된 대답을 선택합니다. 이게 르호보암의 가치관이죠. 르호보암은 백성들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르호보암은 자신의 왕권을 강하려고, 강하게 하려고 했고 더 많은 이, 이 힘을 발휘하려고 했던 거죠. 이 주위에 누가 있습니까? 바로 간신이라고 할 수 있는 그들의 젊은 친구들이 있는 거죠. 젊은 친구들은 르호보암을 통해서 더 많은 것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짜내려고 했다는 거죠. 그래서 옆에 여러분, 우리가 항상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은 두 가지를, 오늘 토요일인데 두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하나는 나의 옆에 누가 있느냐가 중요하다는 것. 그래서 믿음의 동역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저번에 전도서 말씀을 통해서 어 제가 지난주 금요일 말씀 때 말씀드렸죠. 기도의 삼겹줄, 동역의 삼겹줄을 만들어야 된다. 내 옆에 누가 있느냐가 중요하다는 것. 두 번째는 어, 바르게 선택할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런 점에서 우리가 첫 번째 강조한 것처럼 옆에 누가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기도하잖아요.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좋은 친구와 좋은 스승을 만나게 될 기도하는 이유가 어, 잘못 만나면요, 인생 자체가 망가져 버립니다. 우리가 이 한 번씩 이 신문지상에서 연예인들이 결혼 한 번 잘못해서 망해버린, 어, 참 저는 이 연예사에서 제일 그 안타까운 사람이 최진실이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최진실 같은 경우는 결혼 한번 잘못해가지고 그 탑 배우 아닙니까? 어찌 보면 그 시대 최고의 아이콘입니다. 지금도 살아있었으면 아마 원로급으로 엄청난 대우를 받았을 거예요. 그 최진실이 그 결혼 한번 잘못해가지고 완전 망해버렸잖아요. 그죠? 그게 참 이게 옆에 누가 있느냐가 그 순간에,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 청년들에게 늘 말하지만, 우리 자녀들에게 말하지만, 결혼 적령기가 됐을 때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좋은 사람을 보게 해주셔야 되고, 그 순간에 옆에 좋은 사람이 나타나야 됩니다. 이런 게 참 중요하거든요. 물론 좋은 사람이 나타나도 가치관이 바르게 돼 있지 않고 세속적이고 세상적이고 자기 중심적이고 이기심 가운데서 세상적인 쾌락을 위하여, 욕망을 위하여 가치관이 형성되어 있으면 귀하고 소중한 사람을 알아보지 못하겠죠? 그렇죠? 반면에 정말 외모도 헛되고 어, 이 마음 중심이 중요하다. 지혜로운 여인, 현숙한 여인, 잠언 삼십일 장에 현숙한 여인을 구하는 사람은 진주를 구함보다 더하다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어, 정말 하나님을 잘 섬기고 사람을 잘 배려하고 성숙한 마음을 가져 있고, 어, 그죠? 그 다음에 이 남을 해치지 않는 어, 외모, 외모를 일단 한 후순위로 두고, 이 외모에 너무 현혹되잖아요, 우리가요. 키나 외모 이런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성품을 볼 수 있는 눈이 있으면 어, 바른 배우자를 선택하겠죠. 그래서 그런 점에서 참 뭔가를 들을 수 있는 것, 그리고 이 선택할 수 있는 것은 정말 지혜가 필요한데 르호보암은 이 지혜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어, 온 이스라엘이 십육 절에 왕이 자기들의 말을 듣지 않을 보고 들어줘야 되거든요. 항상 듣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어리석은 자는 말을 하고 비겁한 자는 침묵하며 지혜로운 사람은 듣는다고. 듣는 마음이 없으니까. 그게 참 이 솔로몬이 기브온 산당에서 기도했을 때에 그 일천 번제를 드리고 하나님께 구했던 듣는 마음과 완전 대조를 이루죠. 우리는 부족합니다. 리더들은 듣는 마음은 있어야 돼요. 부족하기 때문에 들어야 돼요. 듣지 않는다는 것은 교만의 극치입니다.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 있느냐? 이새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보라 하고 온 이스라엘이 그들의 장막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이제 어, 어떻게 됩니까? 어, 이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고 어, 역군의 감독 하도람을 보냈는데 돌로 쳐 죽여버립니다. 그러니까 아니 지금 건축 때문에 너무나 힘들었던 백성들에게 또 건축을 하라고 역군을 감독 하도람을 보낸다는 것은 말이 안 되죠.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앞에 솔로몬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노역을 시키지 않아야 하였다라고 했지만 사실 이 전체적인 열왕기의 상과 문맥을 볼 때 이스라엘 백성들도 최소한 삼만 명은 돌아가면서 일을 했다라고 그때 말씀을 드렸죠. 오늘 결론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내일 주일날 듣기 위해서 와야 돼요. 말씀을 듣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들려야 돼요. 그리고 그 말씀에 따라 선, 선택하고 판단하는 지혜로운 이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좋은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내 옆에 좋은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함께 듣고 함께 나누고 함께 지어져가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저도 목회자로서 좋은 목회자가 되어야 되고, 그, 그리고 또한 제 옆에 좋은 성도가 있어야 되고, 여러분도 좋은 성도가 되어야 되고, 제가 파트너십으로 좋은 목회자가 되어서 여러분을 잘 섬겨드려야 됩니다. 이렇게 우리가 서로 듣는 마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르호보암과 분열, 그 이유는 그 순간에 듣는 마음이 없었기 때문에 백성들의 말을 들어주지 아니함으로 분열되었습니다. 이는 아히야로 말미암았다. 그리고 이미 여호와께로부터 말미암고 아히야로 하여금 이미 이렇게 신탁을 여로보암에 내렸다. 하나님께서 결국은 남북 분열을 통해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각각 하나님을 잘 섬겨서 서로 어, 선의의 경쟁을 하고, 그리고 서로 어, 이 좋은 이 나라를 만들어서 더 강력하기를 원하셨는데, 결국 여러분 아시다시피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이, 여로보암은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 열 개의 지파의 왕이 되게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교만해져서 금송아지를 섬김으로, 베델과 단의 금송아지를 섬김으로 결국 북이스라엘은 망하게 됩니다. 그죠? 칠백이십이 년에 망하게 돼요. 지금부터 우리 열왕기 상하에 보시면 아시겠지, 아시겠지만 어, 이제부터는 다윗의 길로 갈 것인가, 여로보암의 길로 갈 것인가, 이 두 가지의 길, 두 길이죠. 다윗의 길은 순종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길이고, 여로보암의 길은 우상숭배와 그리고 이, 이 교만의 길이죠. 아무튼 여러분, 어, 우리 좀 들어주시다. 서로에게 듣는 마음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듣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듣고 판단하는 것은 주님께서 지혜를 주셔야 됩니다. 늘 겸손하게 주님께 엎드리기, 엎드리는 자는 세상적인 소리를 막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세상적으로 판단하지 않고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판단합니다. 그렇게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